안녕하세요.
귀여워.
몇 살이야?
8살이에요.
8살. 아이, 귀엽네. 어.
감사합니다.
아유, 인사도 잘하고. 어? 아, 느낌이 또 왔어. 또 왔어, 느낌이 난. 혼자 키우는구나.
아닌데요. <laughs> 아닌데요.
너 이름이 뭐야?
아우, 죄송해요.
김유나예요.
어?
김유나예요.
유나는 아빠가 좋아요, 엄마가 좋아요?
김유나?
고민한다. 아빠가 좋은 거야. 이거면 아빠가 좋은 거야.
유나가 그러고 보니까 아빠랑 더 닮은 것 같아. 누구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어?
엄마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어요.
어, 진짜?
네. 엄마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어요.
어, 진짜?
네.
유나는 누구 더 많이 닮은 것 같아? 아빠 많이 닮은 것 같아? 엄마?
엄마요.
아, 그래? 어. 단호하네? 애들이 단호하거든.
유나야, 아저씨들 알아?
몰라도 돼.
몰라? 언니야, 언니.
언니야?
오빠 아니고.
악수. 악수.
여자야, 유나야.
학생, 초등학생?
네.
무슨 초등학교 댕겨요?
김해외동. 김해외동.
김해.
김해? 김해에서 오셨어요?
네.
김해 외동 초등학교?
네.
오.
김해에서 왔다고?
네.
우리 만나려고?
야, 이거 고민이고 깊은데? 그러면 김해면 김해에서 왔다. 고민을 맞춰볼게 한번. 김해에서 하면 고민이 멀미했구나. 멀미했구나. 차멀미. <laughs> 너 왜 웃어? <laughs>
고민이 보자.
고민이 이사 오고 싶구나. 이사도 아니야.
내가 볼 때 남편이랑 지금 트러블이 좀 있지?
아니요.
아니요, 너무
없어?
네.
행복하고.
너무 행복해? 어.
아, 막내를 하나 더 낳고 싶구나 지금.
아우, 전혀요.
윤호 밑에. 그리고
유나가 말을 안 듣나?
아니요, 너무 착해요.
너무 착해?
네.
엄마가 하고 싶은 일이 있구나.
열심히 지금 하고 있어요.
열심히 하고 있어.
네.
무슨 일을 하는데?
그것도 열심히 하고 있어.
<laughs> 제빵사요. 빵집.
아, 그래서 빵을 갖고 왔구나. 빵 장사 무슨 거야? 우리가 빵 평가를 좀 해봐야 돼.
아, 먹을게.
아니, 우리 미식가니까 우리가.
빵집 사장인데 아빠가 직업이 없네.
아, 아빠가 샷다맨이구나.
아빠가 놀아. 예라이.
아,
아빠 회사 간대.
아빠가 회사 다녀?
<laughs>
제일 자신 있는 빵이 뭐야?
쌀로 만든 쌀식빵.
어떤 거? 이거?
아, 그건
나는
이게?
초코맛. 요거요.
요거.
난 소세지 들어있는 거 좋아하는데 없네. 야, 이거 호두 들어있다, 호두. 와, 이게 뭐 찰지네.
아, 이거 빵 색깔도 이렇게 빨간데 이거 뭐 준 거야?
맛있다. 아, 이거는 저거.
흑미.
흑미.
흑미쌀.
쫀득쫀득해 맛있어.
쫄깃쫄깃하다.
쫄깃쫄깃하네, 맛있네.
난 진짜 맛없으면 그냥.